어, 할렐루야. 여기가 백두대간 두 번째 교회가 될 자리입니다. 이곳은 정선군에 위치한 함백산 자락입니다. 함백산 정상 올라가는 중턱쯤에 깊은 계곡을 들어가면 못골이라는 조그마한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동국대학교 휴양지로 썼던 공간인데요. 이곳에 일 층에 짜투리 공간 하나가 남아서 이곳을 지금, 어, 세를 제가 얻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안에를 정리를 하고 있는 중에, 어, 페인트 작업을 조금 하고 있고요. 이제 천천히 청소를 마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다입니다. 어, 칠 미터, 삼 미터쯤 될 듯한 그런 조그만 비좁은 공간인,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전도하고 백두대간 함백산 교회를 세워서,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참 막연하고 너무 답답하고 지침이 있습니다. 어, 혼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은혜가 되거나 감동되신 분들은 진실로 용기 있게 기도해 주시고요. 할 수 있으시면 방문해 주셔서 손을 좀 잡아주면 참 감사하겠어요. 이곳은 이런 곳입니다. 바로 짜투리 공간 옆에 계곡이 있는데요. 지난주보다 훨씬 더 많이, 어, 기온이 차졌어요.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정리를 하는 도중에 급히 지금, 어, 여기 계시는 관계자들을 만날 일이 있어요. 어, 그분들 만나서, 어, 백두대간 함백산 교회 간판, 어, 설치가 되지 않으면, 어, 썬티지로 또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든 어찌되었든 백두대간 함백산 교회라는, 어, 성전의 이름을 새기기를 원해서 지금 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 굉장히 반대가 극심하죠. 심각할 정도로, 어, 위협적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오직 예수죠. 백두대간에 틀림없이 우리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가 세워지고 무너져버렸던 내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질서가 올곧게 회복되어지는 그날까지 오직 예수, 진짜 전도, 백두대간 함백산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